조선 선조 때 나라가 좀 어수선하던 시절 정여립이라는 인물이 반란을 일으켰다가 자살해버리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정여립이 재판도 없이 죽는 바람에
야, 그래도 형식은 갖추자.
하고 죽은 사람에게 형벌을 내리는 추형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요. 이 추형을 맡게 된 사람은 바로 형조좌랑 김빙. 그런데 이 김빙, 평소에 눈물이 줄줄 흐르는 지병이 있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안구건조증 플러스 만성 눈물샘 과다분비증 콤보. 그런데 정여립 시신 앞에서 추형을 집행해야 하는 날, 바람이 계속 불고 날씨까지 추워 아무리 눈물을 닦아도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닦아도 닦아도 멈추지 않는 감동의 눈물. 그 모습을 본 선조는 분노하고 마는데,
지금 울고 있는 거냐? 역적 정여립이 불쌍하냐? 지금 저놈을 동정하냐고.
선조의 분노는 맥스로 치닫습니다.
아니 임금님, 이 사람 지병이에요. 눈병이란 말입니다.
하지만 조선시대에는 그런 설명 안 먹혔습니다. 운 게 죄라며 김빙은 역적을 동정했다는 죄명으로 결국 곤장 맞고 사망하고 맙니다. 이쯤 되면 조선시대판 안구건조증으로 사망한 최초의 인물 아닐까요? 그야말로 눈물이 죄가 된 사나이 김빙. 억울해도 하늘을 원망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 진짜 너무 황당해서 웃기지만 슬픈 실화입니다.